KBS 대전 생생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6일 목요일 KBS 대전 생생뉴스 방석준입니다. 선거에서 득표수에 상응하는 의석을 각 정당이 확보하도록 배분하는 방식이 비례대표제입니다. 다수당에 유리한 다수대표제에 비해 비례대표제는 소수정당에게도 득표수에 비례하는 어느 정도의 대표권을 보장해줍니다. 유권자가 다양한 대표자를 갖도록 해주고 민의가 의석수에 일정 수준 반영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한국의 비례대표제는 1963년 제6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전국구란 이름으로 처음 채택된 뒤 계속 바뀌어왔습니다. 국회가 이와 관련한 선거법 개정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위성정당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위성정당의 지금까지 사전적 의미는 공산국가 같은 일당제 국가에서 다당제의 구색을 맞추기 위해 존재하는 명목상의 정당입니다. 거대 정당들이 이제 세포 분열을 하듯 인공위성 쏘듯 위성정당까지 만드는 우리 정치가 정말 진화하고 있는 건지 묻고 싶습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먼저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세종과 충남 북부 권역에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 밤 9시까지 세종과 충남 전역에서 비상저감 조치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6월에 대전시가 도입한 분진 흡입차 7대가 지난달까지 도로 곳곳을 다니며 먼지 19톤을 제거했습니다. 겨울철 삼한삼이라는 말이 일상화되면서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맘껏 뛰놀지 못하는 아이들입니다. 이에 따라 실내 운동시설 설치는 물론 첨단 IT 기술까지 더해 건강도 챙기면서 운동을 더욱 재밌게 할 수 있는 학교가 늘고 있습니다. 변호사 수임료가 비싸다 보니 취약계층에게는 무료로 변론을 해주는 법률구조공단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최근 법률구조공단 변호사들이 총파업을 결의하면서 법률 서비스 공백이 우려됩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전국 4년제 국공립대학교 35곳을 대상으로 청렴도를 측정한 결과 카이스트가 조직문화제도와 연구, 행정 등 다수 영역에서 나쁜 평가를 받아 종합청렴도 최하위 등급인 5등급을 받았습니다. 지역 내 또 다른 국립대인 한밭대는 2등급, 충남대와 공주대는 3등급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게임 산업은 4차 산업혁명 시대 미래 먹거리 시장을 주도하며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중소업체도 아이디어만 있으면 게임 콘텐츠를 개발하고 해외 시장에 진출하도록 돕는 글로벌 게임 센터가 충남에서도 본격 가동됐습니다.
천안시가 천안과 성환, 병천 공공하수처리장에서 나오는 재처리수를 인근 농경지와 산업단지에 농업과 공업용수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였습니다. 뉴스브리핑 순서입니다. KBS 대전 보도국의 송민석 기자 나와 있습니다. 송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제가 크리스마스였었는데 이 크리스마스 하면 하얀 눈이 펑펑 내리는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 화이트 크리스마스는커녕 올 12월에는 아예 눈이 안 내리고 있죠.
그렇습니다. 좀 과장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화이트 크리스마스는 이제 어느 나라 얘기인지 모를 정도고요. 오히려 미세먼지만 가득해서 그레이 크리스마스다. 그러니까 희뿌연 이런 회색빛 크리스마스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미세먼지 얘기도 이제 조금 이따가 전해드릴 건데 아무튼 겨울이 한창인데 올겨울 대전에는 유독 눈이 안 오고 있습니다. 이번 겨울 들어서도 가끔 눈발이 날린 날이 있긴 해요. 이틀인가 눈이 왔는데 양이 워낙 적어서 적설량으로는 기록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기상청에 물어봤더니 이제 이달 말까지, 그러니까 올해까지 눈 예보가 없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올해는 눈 한 번 오지 않는 12월로 기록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대전에서 기상청이 기상관측을 시작한 게 1969년, 그러니까 50년이 됐다고 하는데요. 50년 동안 눈이 안 온 12월은 딱 3번 있었다 그래요. 근데 올해 12월은 눈이 안 온 네 번째 12월이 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오전에 눈 또는 비 예보가 있거든요. 근데 오늘 오전까지 한번 눈이 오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눈은 안 오고 삼한삼이라는 말도 생길 정도로 미세먼지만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이 무엇보다 마음껏 뛰어놀지 못하는 아이들이 걱정이에요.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초등학교 6학년짜리 아이가 있는데요. 이 녀석 요즘 불만이 이 학교에 가면 선생님들이 운동장에서 못 놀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왜? 하고 물어봤더니 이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은 선생님들이 이렇게 학교에서도 야외 활동을 못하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요즘 이 세종시에서는 이 첨단 IT 기술을 활용해서 이 실내 운동시설을 설치하는 학교가 하나둘씩 이렇게 생겨나고 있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네.
왜 이 어른들 중에서도 스크린 골프 즐기시는 분들 꽤 계시잖아요.
그렇죠.
같은 원리로 실내 스포츠실을 학교에 만든 건데요. 이 스크린을 만들어서 축구와 달리기, 양궁, 자전거 이렇게 종목도 한 20가지 정도 된다고 하고요. 무엇보다 아이들에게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물론 인기가 좋은 건 이제 재밌어서인데 학습 측면에서 긍정적인 건 날씨와 관계없이 항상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같은 이제 가상현실 운동시설 외에 또 빈 교실을 이용해서 아이들이 실내에서 뛰어놀 수 있는 실내 놀이터를 이렇게 설치하는 학교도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미세먼지가 이제 일상화되면서 학교 현장 모습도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젠 방학인데 아이들의 방학 생활이 걱정이네요.
네.
예. 저도 퇴근 후에는 꼭 달리기를 하는데 요즘 뛰지 못해서 몸이 좀 찌뿌드드합니다. 다음 소식 알아보죠. 전문직 중에서도 가장 먼저 손꼽히는 직종이 바로 의사, 변호사인데, 근데 이 변호사들이 사상 처음으로 파업에 돌입할 가능성이 있다는데, 이게 굉장히 낯설게 들리는데 이게 어떤 소리죠?
그렇죠. 예. 저도 사실 변호사 노조가 있다는 걸 처음 알았는데요. 이 법무부 산하에 대한법률구조공단이라고 있습니다. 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취약계층도 이렇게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수임료를 받지 않고 무료 변론을 지원해주는 기관인데요. 이 지난해만 민형사 재판에 참석한 건수가 20만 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광범위하게 참여를 하고 있는데 최근 공단 소속 변호사들이 파업을 결의했습니다. 이 공단에 변호사 노조가 있는데 노조 소속 변호사 89명 가운데 80명 정도가 투표에 참가했고요. 이 가운데 79명이 파업에 찬성을 한 겁니다. 표면적으로는 이제 공익법무관 수가 줄어서 변호사 인력이 부족해진 게 이유입니다. 이 변호사 노조에 따르면 이 변호사 한 명이 현재 진행 중인 재판이 200여 건에 달한다. 또 변호사를 충원하거나 사건 배당을 줄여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파업을 예고했는데요. 실제 현재 법률구조공단 소속 변호사는 100여 명 수준에 불과하다고 해요. 이게 한 3년 전하고 비교해보면 절반 정도 줄어든 상태입니다.
네.
이로 인해서 이제 법률 상담을 변호사가 아닌 일반 직원들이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의사가 아닌 간호사라던가 병원 직원에게 진료를 받는 셈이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예, 이 공공기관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참 문제네요. 이 파업이 현실화되면 우리 지역에서도 파장이 꽤 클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지난해 법률구조공단 대전지부가 수행한 법률 상담만 4만 건에 이르고요. 현재 진행 중인 민사소송도 5,400여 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파업이 현실화되면 우리 지역에서도 이제 법률 서비스 공백에 대한 우려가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반면 공단 측은 이 공단의 예산과 재정을 통제하는 기획재정부가 반대하고 있어서 이 노조 측의 요구 수용이 어렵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실제 올해도 변호사 20명 정도 충원할 계획을 세웠는데 국회 예산 의결 단계에서 삭감돼 버렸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 반면에 이제 공단 변호사 노조는 협상이 타결되지 않으면 총파업에 돌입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서 사상 초유의 변호사 파업이 현실화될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예. 이게 법률 구조도 취약계층에게는 복지의 한 종류인데, 이 변호사 수가 부족해서 활동이 부실해지면 피해는 또 소외계층들이 보게 되겠죠. 예, 단순 놀이로만 생각했던 게임 산업 규모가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 지역의 게임 산업 생태계를 조성할 글로벌 게임 센터가 최근 문을 열었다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지역 게임 개발 업체들의 인큐베이터 역할을 할 충남 글로벌 게임센터가 아산시 배방읍에 문을 열었습니다. 이 지역의 중소업체도 이제 게임 아이디어만 있으면 콘텐츠를 개발하고 해외 시장에 진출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를 위해서 이제 창업 공간 그리고 인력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요. 또 기술 심사를 통해서 최대 1억 7천만 원까지 개발 비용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네.
여기에다가 이제 최첨단 장비를 활용해서 기술을 테스트하는 설비를 갖춰서 업체들이 이렇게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할 계획입니다.
예. 요즘 대학마다 게임 관련 학과가 마련된 곳이 꽤 많은데 졸업생들 취업에도 도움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이 충남 지역에 게임 관련 학과가 설치된 대학이 15개에 달한다 그래요. 여기서 배출되는 인력만 연간 16,000명 정도 되는데요. 이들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효과도 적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전국적으로 글로벌 게임 센터가 생긴 건 충남이 10번째인데 이 충남 글로벌 게임 센터에는 내년까지 14개 기업이 입주해서 다양한 게임 콘텐츠 개발을 이제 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게임 업체와 게임 콘텐츠 전문 인력을 동시에 키우는 3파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다. 이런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예, 충남 15개 대학에서 16,000명이 배출된다고 했는데 이 16,000명은 전국적인 얘기겠죠?
예.
예. 예, 그 충남 게임 산업의 요람이 되길 기대합니다. 밤사이 사건 사고 있었나요?
네, 어젯밤에는 비교적 조용했던 것 같습니다.
뉴스브리핑 송민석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생생정보입니다. 보령 원산도와 태안군 안면도를 잇는 원산 안면대교가 오늘 개통됩니다. 1755m 길이의 사장교로 전국의 해상교량 가운데 여섯 번째로 긴 다리입니다. 지역 대학들이 오늘부터 정시모집에 들어갑니다. 대전권 대학의 정시모집 인원은 2,600여 명이었지만 수시 미충원 인원 1,300여 명이 더해져 4,000여 명으로 늘었습니다. 청양 칠갑산 천문대가 오늘 올해 마지막 천문 현상인 부분일식 특별 관측회를 개최합니다. 오후 1시부터 4시까지로 태양과 지구 사이를 지나는 달의 그림자가 태양의 일부분을 가리는 것처럼 보이는 부분일식 현상이 나타납니다. 충남도서관은 오늘부터 2020 겨울특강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내년 1월 14일부터 2월 20일까지 6주간 운영하며 책이랑 놀아요, 생각 쑥쑥 독서 논술 강좌 등을 진행합니다. 수강 신청은 충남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날씨입니다. 세종과 충남 북부 권역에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대전, 세종, 충남 지역은 오늘 대체로 흐리고 눈 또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5mm 미만으로 오후 들어 모두 그치겠습니다. 현재 지역별 초미세먼지 농도는 대전 33, 세종 48, 충남 43 마이크로그램으로 나쁨 또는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지면 오늘 밤 9시까지 세종과 충남 전역에서는 비상저감 조치가 시행됩니다. 이에 따라 미세먼지 다량 배출 사업장에서는 조업시간과 가동률을 조정해야 하고 5등급 차량 운행 제한, 공공부문 차량 2부제도 시행됩니다. 지금까지 생생정보였습니다.
생생한 뉴스, 깊이 있는 이슈 분석. 여러분은 지금 방석준 앵커와 함께하는 KBS 대전 생생뉴스를 듣고 계십니다.
대전에서 올해 항생제 내성균인 이른바 슈퍼박테리아가 144건이나 확인됐습니다. 이것은 작년보다 54건이 늘어난 것으로 대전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슈퍼박테리아 감염에 대한 주의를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오늘 생생 인터뷰에서는 항생제 내성균인 슈퍼박테리아 감염의 위험성과 예방법에 대해 대전시 보건환경연구원 남승우 감염병 연구부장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남승우 연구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 대전에서 올해 항생제 내성균, 이른바 슈퍼박테리아가 늘어나면서 각별한 주의가 요구가 되고 있는데, 먼저 이 슈퍼박테리아라는 게 무엇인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우리가 박테리아 감염된 질병이 걸렸을 때 치료를 위해 항생제를 사용하게 됩니다.
네.
이때 항생제 오남용 등의 문제로 기존 항생제 치료가 되지 않는 균을 항생제 내성균 또는 슈퍼박테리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사실상 영국의 미생물학자 플레밍이 1928년 페니실린을 처음 발견된 이후 폐렴, 수막염, 매독 등 여러 감염병들이 항생제의 투여로 적극적으로 완치되어 이런 항생제들을 기적의 약으로 생각되기도 하였습니다.
네.
항생제는 인류 건강에 기여해왔으나 사용이 증가하면서 오남용으로 세균의 자연 변이가 빨라져 얼마 지나지 않아 내성 세균이 출현하였습니다.
네.
다시 새로운 항생제가 개발되었으나 또다시 항생제에 내성을 획득한 세균의 출현이 뒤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구의 대상인 항생제 카베페넴은 1980년대 처음 임상이 도입된 이후 그람 음성균에 의한 감염증 치료에 있어서 마지막 보루로 여겨져 왔습니다.
네.
그러나 카베페넴 사용이 많아짐에 따라 내성을 보이는 세균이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게 되어 심각한 문제로 대두됩니다. 며칠 전 저희 보건환경연구원에서 보도자료도 냈지만 저희가 올해 실시한 항생제 내성균 검사는 강력한 항생제에 속하는 카베페넴 계열 항생제의 내성을 가지는 장내 세균 속 균종입니다.
네.
즉, 영어 약자로 표시하자면 CR이라 불리는 항생제 내성균에 대한 검사 결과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한 가지 그 내성균 조사 결과라는 얘기인가요? 그렇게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 아니면 여러 가지 내성균 조사 결과?
여러 가지 내성균 조사 결과입니다.
예. 이 항생제도 듣지 않는 강력한 돌연변이 세균을 슈퍼박테리아라고 부른다는 건데, 이런 내성균 감염은 어떻게 해서 되는 거죠?
네. 일반적으로 카베페넴 계열 항생제 내성균은 병의원 등의 의료기관에서 감염이 많이 되는 질병으로 분류됩니다.
네.
이는 환자분들이 대체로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런 항생제 내성을 가지는 장내 세균 속 균종에 감염된 환자 또는 병원체 보유자의 접촉, 특히 상처나 대변을 통해 사람 간 전파가 이루어집니다.
네.
예를 들면 인공호흡기, 중심정맥관, 도뇨관과 같은 의료장치를 사용하는 경우나 혹은 부상이나 수술로 인해 항생제 내성을 가지는 CRE균이 환자들 몸 안으로 들어갔을 때 감염될 수 있습니다. 즉, 이러한 내성균은 의사나 간호사, 침대, 수술도구 등 병의원의 모든 것들이 항생제 내성균의 감염 경로가 될 수 있으며 면역력이 떨어지는 어린아이나 65세 이상 노인은 특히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네. 예. 병원 갈 때도 조심해야 되겠군요. 예. 문제는 이 항생제 내성균이 심각한 감염증을 일으켜서 치사율이 50%에 이를 수 있다, 이렇게도 알려져 있는데, 이 슈퍼박테리아의 위험성이 어느 정도고 또 대전에서도 이 감염으로 인한 치명적인 사례가 있었는지 궁금하네요.
네. 이러한 카베페넴 계열 항생제 내성을 가지는 장내 세균 속 균종의 경우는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네.
표본 감시에 의하면 국내 카베페넴 내성 장내 세균의 분리율은 1% 미만으로 보고되어 있으나 카베페넴 분해 효소 생성 장내 세균의 발생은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의 경우 전국 발생 현황은 11,954건으로 이중 병원체 보유자를 제외한 치료가 필요한 환자는 644명이었고 사망은 143건이었습니다.
네.
참고로 대전에서는 사망 사례가 없었습니다.
네.
질병관리본부 통계에 따르면 2019년도 9월까지의 경우 전국은 14,997건이며 대전의 경우 261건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카베페넴 내성균의 대부분은 병원체만을 보유한 단순 보균 상태이며 특별한 증상을 나타내지 않는 경우도 많아서 이런 경우는 치료의 대상이 아닙니다.
네.
CRE로 인해 감염증을 나타내는 경우가 고강도 항생제 치료요법 대상이 됩니다. 증상은 주로 요로 감염을 일으키며 위장 감염, 폐렴 및 패혈증 다양한 감염증을 유발합니다.
네.
만약 CRE가 감염증의 원인균으로 판단되면 기타 항생제에 대한 감수성 결과를 바탕으로 감염 전문가와 상의하여 치료해야 됩니다. 그러나 카베페넴 내성을 나타내는 경우 여러 계열 항생제의 내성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아 치료제를 쉽게 찾기 어렵고 격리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네.
이러한 이유 등으로 CRE 감염증의 경우 제3군 법정 감염병으로 분류되어 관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이 3군 법정 감염병은 어떤 감염병을 의미하는 거죠?
네. 2020년 1월 1일 기점으로 법정 감염병 분류가 바뀌긴 하지만 현재 분류 체계상으로 볼 때 제3군 감염병은 간헐적으로 유행할 가능성이 있어 계속 그 발생을 감시하고 방역 대책의 수립이 필요한 감염병으로 의사나 한의사는 소속 의료기관의 장을 통해 관할 보건소장에게 지체 없이 신고를 하여야 하는 감염병입니다.
네. 예. 이 항생제 내성균에 대한 조기 발견은 어려운가요? 어떻습니까?
네. 균에 의해 감염된 것이다 보니 육안이나 임상적으로 구분이 잘 안 되고 균을 배양해서 실험적으로 검사를 해야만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내성균 관리에 더욱 어려움이 있는 것이겠지요.
예. 우려되는 부분은 올해 대전에서 이 항생제 내성균인 슈퍼박테리아가 144건이 확인이 됐고, 이게 작년보다 무려 54건이나 늘어난 수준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19년 11월 말 현재 우리 지역 병의원에서 CRE 감염으로 의심되어 의뢰된 검체 156건 중 144건에서 카베페넴 계열 항생제의 내성을 가지는 균주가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2018년과 비교해 볼 때 의뢰 건수 103건 중 내성균이 확인된 90건에 비하여 54건이나 늘어난 것입니다.
네. 또 이 전국적으로도 슈퍼박테리아 증가 추세가 빨라지고 있고 올해 확인된 병원균 가운데 81.9%는 항생제 분해 효소를 스스로 생성할 수 있어서 내성 전파 가능성도 높은 균종으로 판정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사업은 2018년도부터 전국적으로 시작한 사업입니다. 그중 특히 항생제 내성 전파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진 카베페넴 분해 효소를 가진 유전자를 포함하고 있는 균주는 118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해 56건으로 전체 의뢰 균주 중 62.2%를 차지했던 게 비하여 올해는 81.9%, 전년 대비 19.7%가 증가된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 슈퍼박테리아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예방 수칙이 있습니까?
예방수칙이요?
네.
예. 항생제 내성 예방을 위해서는 분야별 주요 수칙이 있는데요. 일반 시민은 <clears throat> 의사가 처방한 경우에만 항생제를 복용하고 복용 시에는 복용 방법이나 기간을 지키며 손 씻기 등 감염병 예방 수칙을 준수하여야 합니다.
네.
또 보건의료 전문가들은 CRE 환자의 방에 들어가기 전에 장갑과 가운을 착용하고 의료 물품 및 환경을 청결히 안전하게 관리하여 감염을 예방하며 최신의 지침에 따라 항생제를 처방해야 합니다. 그리고 의료기관에서는 환자 격리, 접촉주의, 철저한 개인 보호구 사용, 접촉자 검사 등 감염 관리를 통해 확산 방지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네. 이와 관련해서 대전시 또 보건환경연구원 차원에서는 어떤 대책이나 감염 관리에 나서고 있는지 이 부분도 좀 소개를 해 주시죠.
네. 대전 지역 병의원 항생제 내성 전수감시를 통해 의뢰된 검체에 대해서는 신속하고 정확한 분석을 실시하여 병의원에서 내성균에 감염된 환자 관리에 필요한 정보를 적시에 제공하며 추가적인 확산을 차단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장기적으로 항생제 내성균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연구가 또 더 다양하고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할 텐데 앞으로 대전시 보건환경연구원 차원에서는 이 슈퍼박테리아와 관련해서 어떤 노력을 해나갈 계획이십니까?
네.
내년도에는 카베페넴 내성 장내세균 감염증으로 의뢰된 검체에 대해 균 분리배양, 균 확인 동정, 항생제 감수성 시험 및 유전자 검사를 통한 연구 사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네.
대전 지역 유행 내성균의 특성과 현황 분석에 대한 연구 사업을 통하여 병의원 등 관계기관의 감염 및 유행 정보를 제공하며 환자 접촉 관리 등 예방을 위한 자료로 활용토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민들은 의사가 처방한 경우에만 항생제를 복용하고 또 복용할 때는 방법이나 기간을 반드시 지키고 또 손 씻기 등 개인 위생을 잘 철저히 지켜야 된다.
네.
이런 말씀이시죠?
네, 그게 기본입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항생제 내성균인 슈퍼박테리아 감염의 위험성과 예방법에 대해 대전시 보건환경연구원 남승우 감염병 연구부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조간 브리핑입니다. 대전일보는 경기 침체 여파 연말 특수 실종이란 제목으로 경기 침체 장기화로 소비 심리가 바싹 얼어붙으면서 연말 반짝 특수를 기대했던 외식업계가 울상짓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충청투데이는 무책임한 노쇼, 식당들 치명타란 타이틀로 모임이 잦은 연말 연시를 맞아 지역 외식업계가 일부 무책임한 노쇼로 인해 공포에 떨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금강일보는 행복을 긁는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올해 상반기 복권 판매액이 2조 3,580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8.6% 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조간 브리핑이었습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기술의 이재은, 구성 조미연, 제작과 진행의 방석준이었습니다. 12월 26일 목요일 방송 여기서 마칩니다. 행복하고 평화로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